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아까 얘기했던 태영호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톨킨 넘어가고 MBTI 인드라가 이제 한번 설명했으니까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뭐 사회심리학, 인드라가 과거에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조직론 경영학과 청강하면서 그 오세철 교수 밑에서 조직론 그때 나오는 게 사회심리학. 이게 또 사회심리학에 인드라 관심을 가져가지고 열심히 공부한 바 있어요. 요즘 또 뭐 어준이가 사회심리학 애들 데려다 놓고 헛소리 하던데 웃고 넘어가죠. 예, 웃고 넘어가요. 어준아, 인드라가 너한테 정신감정 받으라 라고 얘기하면 기분 좋지. <laughs> 이해해. 그게 사회심리학이야. 인드라가 어준이한테 예? 정신과 상담 좀 받아라. 제동이처럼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준이 기분 좋지. 예, 기분 나쁘지 않잖아. 그게 사회심리다. 이거 인드라 말을 잘 이해해야 된다, 어준아. 이거 너 못 알아들으면 너의 그 인드라 지능을 의심할게. 기분 좋아야 돼, 너는. 기분 나쁘면 너는 인드라한테 지는 거야. 이겨야 돼, 어준아. 자석골 넣어야 되거든. 힌트를 줬어, 인드라가. 넘어가고. 그 다음에 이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, 이거는 뭐, 예, 이승만 대통령 원자력. 당연하죠. 원자력으로, 예? 반일 운동가, 항일 운동가가 이승만 대통령이기 때문에 원자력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이었어요. 근데 이제 국유원이 허락을 안 하니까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공부시켜라 그랬던 거고, 예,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, 예, 는, 예, 왜 그러겠습니까? 약간 그 국유본이, 예, 느슨해졌어요. 원자력사를 보시면 돼요. 원자력사. 예, 그때 이제, 예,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빅토 로스차일드가 원자력에 대한 야망이 있었기 때문에, 예, 그런 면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약간 있었다. 그러나 데이비 록펠러 시절이 되면서, 예, 빅토 로스차일드까지는, 예, 빅토 로스차일드 시대까지는, 예, 다들 막 전 세계 이스라엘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들, 예, 원자폭탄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, 데이비 록펠러 시대가 되면서 데이비 록펠러는 이 원자력으로, 예, 냉전, 핵게임으로 이렇게 하는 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. 이건 이제 인드라 구변론에서 지정학적으로 다 얘기했으니까, 헨리 키신저, 뭐 브레진스키 다 얘기했으니까 궁금한 분들은 얘기해 주시고, 어쨌든 1973년 이후로는 다시 데이비 록펠러가 그 황제가 된 다음부터는 이 원자력에 대해서 신중한 모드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역사가 있다. 그리고 원자력 뭐 기타 등등 뭐 이명박 대통령 시절까지 박근혜 대통령 시절까지 어떠한 원자력 흐름에 대해서 인드라 뭐 구본론으로 다 설명해 드린 바 있죠. 예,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지금은 바이든 대통령이 원자력 좋대잖아. 킬비도 좋다. 예, 그것도 좋다고 CFR에서 원자력 인드라 그동안 얘기했던 거하고 CFR 논조가 뭐가 달라? 다 똑같지. 예, 그런 흐름이다. 문전비만이 탈원전 이러면서 헛소리하는 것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넘어가겠습니다. 예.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나한테 질문 세별적으로 주세요. 예, 큰 그림은 이미 다 인드라 블로그나 지난 방송에서 참고하시면 되죠. 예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궁금하신 분들은 질문 주시고요. 어쨌든 이승만의 결단, 대통령의 결단, 예, 원자력 공학과 태양광과 원전 폐쇄는 대한민국 정신이 이승만 박정희로 연결되는 두 업적을 훼손하는 거였네요. 그렇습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뭐 이게 이제 인드라 구본론 관점에서 한국 원자력사 쌈박하게 정리를 했죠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통일한국 핵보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 뭐 참고하시고요. 버핏도 원자력에 대해서 긍정적 시각을 드러냈죠. 이 당연한 거예요. 이거는 상식이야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경제 얘기를 이제